원더풀 스토리 구약 왕의 꿈을 풀어준 다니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두려워요.
내가 꿈을 꾸었는데 말이지.
왕이 말했어요.
하지만 지금 나는 그 꿈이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왕은 자기의 꿈을 알아내려고 여러 사람들을 불러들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만은 왕에게 말했어요.
제가 왕의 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니엘은 하나님께 왕의 꿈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왕이 어떤 꿈을 꾸었을까요? 또 그 꿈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왕의 꿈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 다니엘에게 알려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저에게 왕의 꿈에 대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다니엘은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다니엘은 왕에게 그의 꿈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른 사람들은 왕의 꿈에 대해 아무런 말을 하지 못했어요. 왕은 꿈에 대해서 알게 되어서 만족하게 되었어요. 왕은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어요. 왕은 다니엘의 지혜에 놀랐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높은 자리에 앉히고 많은 선물을 주었어요. 온 바벨론을 다스리게 하고 모든 지혜로운 사람들의 선생님으로 세웠어요. 다니엘은 자기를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